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네, 어디 사시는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에, 충청남도 논산에 살기는 논산에 살고 있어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버님. 혹시 어떤 점이 궁금하신가요?
예, 예. 그 금산 진산면 삼가리에
네네.
그 매도를 좀 하고 싶어서 전화드렸어요.
아, 네, 그 혹시 그 주소가 어떻게 되나요?
진산면 삼가리,
네.
금산군 진, 진산면 삼가리 삼백칠 다시 일,
네. 네.
삼백칠 다시 이,
어, 네네.
사공팔 번지
네.
임야 이제 산이 있어요. 팔십칠 다시 일,
와, 네네.
팔십칠 다시 삼.
와. 총 다섯 필지이네요.
그렇게 예, 예, 예,
와, 알겠습니다. 아, 저 전문가님 바로 연결해 드릴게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와우.
네. 아, 논산 사세요?
예, 논산 살아요. 살기는.
아, 그러시구나. 논산이 참 살기 좋죠?
예, 살기, 여기가 비도 그렇게 많이 딱 살기 좋은데, 여기가.
맞습니다. <laughs> 저도 논산에 한, 음, 한 사 년, 오 년 가까이 살았었고요.
예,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 논산에 지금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도 몇 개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네네.
어.
있는데, 자, 논산뿐만 아니라 지금 충청도가 혁신도시 사업 유치 사업이 가능하게 이렇게
예,
네네.
바뀌었거든요. 상위법을 지금 통과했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논산 굉장히 좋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고, 지금 궁금하신 거는 이제 금산이에요.
예, 예,
과거 형태로 보시면 금산이 이제 전라도로 잠깐 들어갔다가 지금 현재는 충청도로 들어갔거든요.
어, 네네네.
예, 예, 그,
지금 우리 시청자님이 가지고 계시는 이 땅이 굉장히 넓네요.
와.
예, 이만 오천백 평이요.
으아! 야.
이야, 땅이 그냥 뭐 기가 막힙니다.
아이, <laughs> 아이,
예. 제가 이렇게 볼 때는 지금 경사도도 굉장히 없고요.
예,
땅 자체가. 그 다음에 마을 안쪽에서 조금 들어오는 구조인데, 이렇게 보면 이 도로, 자, 이렇게 도로 넓은 쪽에 걸쳐져 있는 땅이면 얼마나 좋을까?
예, 예, 예,
아니에요. 이게 조금 달라요.
아, 그렇습니까?
도시 쪽으로 나가면 국도나 지방도에 뭐 이 차선, 삼 차선, 사 차선, 육 차선에 딱 걸쳐 있는 땅들이면 얼마나 좋을까? 물론 호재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지방권으로 지금 금산이거든요.
네네네.
대전이 아니라 대전 밑에 금산. 금산이면 오히려 도로 지면에서 어, 지방도, 지방도에서도 마을도로 개념으로, 사도 개념으로 막 이렇게 들어가주는 이런 안쪽에 있는 어, 이런 토지 같은 경우는 요즘은 이제 어, 우리가 이렇게 보셔야 할 것 같아요.
네.
지금 베이비 부머 세대, 그러니까 어, 일 차 베이비 부머 세대면 오십팔 년 개띠부터 보거든요. 그래서 이 차 베이비부머 부머 세대까지 칠십사 년까지 생까지 봅니다.
네네네. 음.
그 분들이 본격적으로 내년, 내후년부터 이제 막 퇴직을 하시거든요.
그렇죠.
퇴직을 하시면 어, 이런 고향으로 내려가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앞으로 어, 전원생활이나 귀농귀촌을 꿈꾸, 꿈꾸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거든요.
네네. 그렇죠.
특히나 대전 쪽에서도 귀농귀촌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이제 타운하우스를 지을 수도 있는 이런 구조로 제가 보여지고요. 어, 자체, 땅 자체로도 봤을 때 계획관리 지역으로 돼가지고 어, 건축물 행위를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다. 그리고 경사도가 이십 도 이상 막 굉장히 가파르면, 야, 이 땅은 좀 임자만 나오면 좀 팔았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도 있는데, 이 제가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경사도가 거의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이런 구조고요.
음. 네네.
이쪽 앞쪽 산 기준으로 잡으면 좀 굉장히 이만 한 삼천 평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 이 앞쪽 같은 경우는 이 일대 빼고는 이 나머지 땅들을 다 써먹을 수 있는 어, 건축물 행위를 하면서, 혹은 어, 귀농 귀촌자들이 뭐 큰 농장을 하던 음, 부농, 어, 대농을 할 수 있는 이런 구조로 갈 수 있습니다.
야. 네. 야.
그래서 어, 너무 길게는 보시지 않으셔도 좋겠다. 앞으로 한 삼 년에서 오 년만 갖고 있으면 지금 생각하시는 금액에 어, 거의 어, 뭐 더블 가까이는 어, 불러도 충분히 가능할 정도 이런 위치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땅이 굉장히 예쁘고요.
네.
음, 당분간은 여기다 일단은 건물, 건물 자체, 개발행위 자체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 대전 사람 분들이 이 가까운 가장 큰 광역시지 않습니까?
네.
대전광역시 분들이 이 바깥쪽으로 많이 나오고요. 어, 그러면서 나오면서 이 바깥쪽에 타운하우스 개념의 개발 구조로 많이 움직입니다.
음.
그래서 이 정도 규모면 충분히 어, 대전하고도 거리 기준으로 잡더라도 충분히 어, 출퇴근할 수 있는 거리 정도, 아, 아면아이씨까지 약 한 십칠 킬로미터 정도 직선 거리로, 만약에 차로 움직인다면 한 이십여 분 거리 정도가 안 되기 때문에 어, 미래 가치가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어, 그 정도밖에 안 되나요? 아, 네.
어, 땅들이 지금 현재 기준으로 잡으면 남향에 치우쳐 있고 바라보는 구조로는 북서향인데, 실제로는 지금 사장님, 우리 시청자님이 가지고 있는 이 땅의 위치로는 남서향을 끼고 있기 때문에 햇빛도 일조량도 괜찮게 이렇게 들어오는 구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어, 너무 길게 생각 안 하셔도 되고 삼 년에서 길면 오 년만 갖고 계시면 땅이 어, 지금 오랫동안 갖고 있었던 그 부분 효자 노릇 다 해드릴 거라고 보여집니다.
아. 네네. 네.
예.
여보세요?
예, 예.
네, 어때 도움이 좀 되셨나요?
예, 아이고, 설명 하도 잘하시니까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버님.
<laughs>
네, 네네, 수고하세요. 네, 어, 전문가님, 충남 금, 금산군 일대 토지 시장과 관련해서 추가로 어떻게 어, 덧붙여 주실 이야기가 있으신가요?
네. 네. 지금 대전도 굉장히 커지고 있고요.
네.
대전 바로 위에 세종도 굉장히 많이 커지고 있거든요. 어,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의 에, 기준으로 보면 굉장히 하이클래스의 어떤 어, 지식층들이 많이 들어가는 지역 중에 한 곳이 세종과 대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그래서 이분들은 복잡한 도심 속에 살기보다는 오히려 외곽으로 좀 빠지는 이런 구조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맞을 것 같고, 앞으로 한 십여 년, 길게 보면 한 십, 한 오, 육 년 가까이는 퇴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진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퇴직 인원이 우리나라 기준으로 잡아도 한 십오 년 가까이 보면 약 천팔백만 인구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인구 오천만 기준 잡으면 거의 삼십, 한 육, 칠 퍼센트가 퇴직을 해요.
그렇습니까? 아.
그러면 그분들이 도시생활 별로 이렇게 안 해야겠다 이러신 분들 많거든요.
네네네.
그리고 퇴직해가지고 어, 전원주택이나 아니면 어, 귀농귀촌을 해서 어떤 자연과 함께 어, 여생을 좀 보내고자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다 보니까 지금 충청도 이 어, 기준으로 잡으면 대전의 남쪽으로, 그러니까 어, 공주나 부여나 어, 논산, 금산 이쪽으로 해서 귀농 귀촌을 맞이하기 위한 그런 움직임이 서서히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거.
네. 음. 네네네. 네. 아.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이 지금 가지고 있는 땅도 어, 굉장히 넓고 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방송에서 저희가 다 다뤄드릴 수는 없지만 아까 매각을 지금 생각하신다고 그랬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런 부분도 저희가 한번 상의 한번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